자, 예금채권의 한번 의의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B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이 어떤 은행인데 은행에 가서, 은행, 은행에 가서 예금을 가입했다. 자, 채무자, 채무자가 B가 되겠죠. 채무자가 은행 거래를 위해서 은행에 계좌를 개설하고 돈을 예금했을 때 또는 적금하게 되죠. 이렇게 됐을 때 채권자는 예금 반환 채권을 가진 사람은 B가 되고요. 은행은 채무자가 되는 거예요. 채무자. 예. B와 관계에서는 채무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런, 이렇게, 이런 경우에 이제 B가 은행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채권을 우리는 예금 반환 청구 채권이다. 뭐 적금, 예금 뭐 구분하지 않고, 적금, 예금 구분하지 않고 그냥 모두 다 예금 반환 채권이라고 이제 통틀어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것이 바로 재산인 겁니다. 재산. B가 가진 재산인 거죠. 자, 이런 예금 반환 채권을 가압류하기 위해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은행의 실무를 알아야 됩니다. 은행의 실무. 자, 일단 말씀드리면, 자, 집행이란 걸 한번 말씀드려 볼 거예요. 간단하게 집행. 나중에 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 채권 가압류의 집행은 어떻게 하느냐? 제삼 채무자에게, 제삼 채무자에게 결정문을, 결정문을 송달해 줍니다. 그러면 제삼 채무자는 그 결정받은, 송달받은 결정문을 읽어보면서 드디어 아, 가압류가 되어 있구나. 내가 지급해서는 안 되겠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그런 은행은 어떻게 그 사실을 알게 되느냐? 예금 계좌를 가압류하라고 하는 것이니까 결정문을 송달받으면 채무자 이름이 기재되어 있을 거예요. 채무자 이름이 예를 들어 홍길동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채무자는 은행한테는 채권자죠. 예금을 가입한 예금 가입자. 자, 홍길동의 이름을 찾아서 이 사람의 계좌를 가압류해야 돼요. 은행은. 그러면 은행 전산을 열어서 홍길동이라는 키워드를 넣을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국내 만약에 우리 굴지에 뭐 우리은행이다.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적어도 아무리 못 나와도 삼십 명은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삼십 명, 은행 전산에 홍길동이라고 기재된 삼십 명 중에 이 결정문상의 홍길동이하고는 같은 사람은 뭘로 찾아야 됩니까, 여러분? 네, 주민등록번호밖에는 없습니다. 또는, 또는, 또는 정확한 계좌번호를 안다면, 정확한 계좌번호를 안다면 주민번호 없이도 가압류가 그 계좌를 특정해서 하나만 계좌만 잡을 때는. 따라서, 따라서 은행 예금계좌 가압류를 많이 실행하는데 그럴 때 채권자는 반드시 무엇을 알아야 되느냐? 채무자의 정확한 주민번호가 있거나 주민등록번호가 있거나 채무자의 정확한 계좌번호가 있어야만 그 은행 가압류를 제출할 수 있다, 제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금계좌 가압류를요. 일반적으로 계좌를 알아오는 경우는 흔하지 않고요. 주민번호를 알아오는 경우가 더 흔한 거죠. 따라서 어, 은행 예금계좌 가압류, 예금계좌 가압류는 계좌번호를 정확하게 모르고 또는 어느 은행에 거래하는지를 몰라요. 모르더라도 주민번호로, 주민번호로서 이 사람이, 이 채무자가 어느 어느 은행에 거래할 것 같다라는 추측 정도를 가지고 가압류를 실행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계좌, 어, 은행, 정확한 예금 계좌, 예금 거래 은행이나 예금 계좌 번호를 몰라도 주민번호만으로 이 사람이 어디에 거래하고 있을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 하에서, 가정하에서 예금 계좌를 가압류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 자, 그래서 예금 반환 청구 채권을 가압류하기 위해서는 채무자의 주민등록번호가 반드시 필요한 경우고요. 그 다음에 채무자의 주민등록번호를 모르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거래관계에서는요. 모르는 경우가 실질적으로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어, 거래관계를 모를 때는, 주민번호를 모르고서 거래관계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대금을 못 받고 있다. 물품 대금을 못 받고 있다. 그래서 예금계좌 가압류를 해달라고 많이 신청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주민번호를 알기 위해서 법원에 사실조회 신청을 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조회 신청을, 사실조회 신청을 하면, 하면 법원에서는 그 사실조회를 허락, 허가하고 그 해당 관서에 사실조회 촉탁을 보내는 거죠.